안녕하십니까, 케이맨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하고 한번 둘러볼 차는요, 바로 전 영상에 그 포드 F150 라이트닝 전기 트럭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포드에서 라이트닝 트럭의 라인업을 발표하자마자 쉐브롤레에서도 실버라도 전기 트럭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이 트럭이 뭐 갑자기 나온 건 아니고 지난 봄에 2021년도죠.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 봄에 아까 허머 EV에 준해서 거기서 좀 더 보급형 모델로 출시를 하겠다라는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이 트럭이 이렇게 나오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어느 시점에 어떻게 나오고 가격은 얼마고 대략적인 차의 기능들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정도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하고 그걸 한번 둘러보려고 하고요. 사실 포드 F150하고 비교해서 하려고 했더니 비교될 만한 게 눈에 띄는 거밖에 없어요. 큰 거밖에 없어서 나중에 좀 더 상세한 트럭의 어떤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더 자세히 비교를 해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쉐브롤레에서 전기 트럭인 실버라도 EV를 만들어서 출시를 한다고 했는데요. 일단 쉐브롤레가 GM이죠. GM에서 전기 트럭 만드는 건 처음이 아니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허머 EV라고 해가지고 아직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가진 않았지만 차의 출시를 약속을 했고 그 차를 구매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미 예약을 다 한 상태고요. 차 출시일은 앞으로도 한 1년 정도가 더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실버라도 전기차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실버라도 EV에 들어가는 것도 배터리 방식 자체가 얼티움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왜 저번에 허머 EV에 들어갔던 그런 배터리 아시죠? 좀 더 기능적이고 충전도 좀 빨리 되고 뭐 이런 배터리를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똑같은 배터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출력 같은 경우는 허머 EV에 비해서 약간 좀 이렇게 낮게 나오게 책정이 됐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일단은 배터리로 한번 충전해서 갈 수 있는 양은 총 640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가속 성능은 제로백 기준으로 해서 4초대 중후반, 제로 60마일이에요. 제로 60마일이 대략 한 96km 정도 되는데 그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4.5초라고 하니까요. 제로백은 거기에서 한 0.2초 정도 더 더하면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력수는 660마력이고요. 허머 EV 같은 경우는 뭐 최대 1000마력까지 이렇게 출력이 나오게 되어 있죠. 뭐 그 정도의 차이라고 보면 되고요. 일단 외형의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외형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일단 앞에 후드 밑으로 해서 일자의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특징적인 거는 앞모습보다는 뒤에 베드 쪽에 있다고 보이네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보통 트럭이라고 하면 body가 베드하고 사람이 타는 캐빈 공간하고 완전히 나눠져 있잖아요. 별도의 공간이. 그러니까 body on frame 트럭에 별도로 엔진룸과 캐빈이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뒤에 베드가 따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식을 취하는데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는 하나의 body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버라도 EV가 갖고 있는 트럭 기능 중에 기존의 트럭들이 갖고 있지 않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뒤에 시트를 젖혀서 승용차로 말하면 skid-through 같은 기능인 거죠. 그래서 뒷자리를 젖히면 짐을 실내까지 더 밀어놓게 되면서 기존의 같은 bed 사이즈의 트럭보다 더 길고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시트는 6대4 비율로 젖혀지게 되고요. tailgate까지 다 펼쳤을 때 실을 수 있는 용량은 10피트, 그러니까 대략 한 3m 정도 되는 길이를 갖고 있는 물건을 실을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상당한 장점이라고 저는 보여요. 일단 일을 하지 않더라도 특히 북미에 살면서 자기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 만들어낸 일을 할 때 뭐 나무를 산다거나 어떤 자재를 많이 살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게 의외로 이렇게 긴 것들이 많아요. 긴 거를 사서 잘랐어야 더 값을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항상 긴 거를 완전히 실지 못해서 포기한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트럭이 있으면 정말 어렵지 않게 기본 나무 길이로만 봐도 10피트 이상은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걸로 보이고, 제가 보기에는 쉐보레에서 발표한 거는 10피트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뭐 나무 같은 경우는 12피트까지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12피트 자체가 기본적으로 12피트가 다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대각선으로 실으면 충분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베드가 6피트 정도 되면 8피트 정도까지도 대각선으로 충분히 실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10피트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12피트 정도도 충분히 실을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한다기보다는 예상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베드의 쓰임새가 상당히 좋죠. 포드 F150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트럭 베드 사이즈가 뭐 5.5피트 정도밖에 되질 않아서 상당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버라도 EV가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실버라도 EV를 보면 어떤 차를 발표했냐면 기본적으로 실버라도 EV RST의 풀옵션을 공개를 했어요. RST라고 하면 기존의 타호나 아니면 실버라도 트럭에 있어서 약간 중간급 정도의 레벨에 해당되는 라인업인데, 지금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는 가장 상위 모델로 현재까지는요. 앞으로 더 추가하는 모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따로 다루도록 하고, 현재 출시한 모델 중에 가장 상위 모델인 RST 풀옵션 모델을 발표를 했는데 너무 비싸요. 차가 US 달러로 10만 5천 불이에요. 그러니까 뭐 한 한국 돈으로 원화 가치로 본다고 하면 한 1억 1천만 원이 훨씬 넘죠. 거기에 반드시 붙는 그 destination charge라는 게 있는데 그게 거의 한 1,700불이 더 붙어요. 그러니까 뭐 이피저피 하면은 RST 트럭 기준으로 10만 7천 불부터 시작을 하겠네요. 상당히 비싼 트럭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WT라는 옵션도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WT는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차량 가격은 얘기했어요. 시작 가격이 39,900불이라고 합니다. 실버라도 EV WT에서 WT는 work truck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은 가장 베이스 모델, 일할 때 사용하는 트럭이겠죠. 네, 그런 의미로 해서 부여된 이름인데 39,900불 시작 가격이라고 하는 건 아무래도 경쟁 모델인 포드 라이트닝 그리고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하고 견주어서 가격 경쟁력에서 뒤처지지 않게 책정한 금액으로 보이고, 트럭이 나온 시점은 RST 같은 경우는 지금 퍼스트 에디션 모델은 벌써 다 팔렸어요. 차를 뭐 어저께 공개하자마자 다 팔렸어요. 이미 다 팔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굳이 마음에 담아두지 않아도 될 텐데, 아무튼 퍼스트 에디션, 그러니까 실버라도 EV RST의 퍼스트 에디션 모델은 2023년도 가을에 출시할 거라고 예정을 했고요. 전 이거보다 조금 더 늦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일반 RST 모델이나 WT 모델 같은 경우는 2024년도 모델로 출시를 하는 거고요. 퍼스트 에디션이 먼저 나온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그 퍼스트 에디션이 거의 풀옵션이에요. 가격이 뭐 11만 불 정도 하는 거니까 상당히 비싼 트럭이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허머 EV를 사고 싶었는데 사지 못하고 좀 더 미련이 남은 손님들을 끌어당기기 위한 마케팅이 아니었냐라는 생각이 들고, 의외로 퍼스트 에디션이 총 몇 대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어요. 뭐 얼버무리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닌 걸로 보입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차를 평생 갖고 있고 어디 박물관에 세워두지 않을 거면 굳이 RST의 퍼스트 에디션 모델을 10만 불이 훨씬 넘는 돈으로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잠시 해보게 돼요. 그리고 이 차 역시 전기차다 보니까 앞에 후드 안에가 텅텅 비어있죠. 역시 이 부분도 포드 라이트닝처럼 거기에 frunk라는 개념으로 해서 트렁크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데 실제 공간은 F150보다는 살짝 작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구체적인 룸 사이즈는 표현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허머 EV에는 개다리 바퀴라고 해가지고 바퀴의 모든 조향을 한쪽 방향으로 해서 차가 마치 옆으로 걸어가는 듯한 이런 느낌의 그 스티어링 조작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이 실버라도 EV에는 그 기능을 뺐어요. 그 대신 4wheel steer라는 이름을 붙여서 저속에서 앞에 핸들을 돌렸을 때 뒷바퀴는 그 핸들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바퀴가 회전하면서 차를 회전시킬 수 있는 공간을 상당히 짧게 하는, 그리고 아주 타이트한 공간에서 평행 주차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넣습니다. 이왕이면 개다리도 넣어주지 왜 이것만 넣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풀 옵션을 선택을 했을 때 실버라도 EV의 휠 사이즈는 24인치까지 가능해요. 아직 이 트럭이 나온 건 아니지만 현재까지 발표된 휠 사이즈로서는 일반 메이커에서 달려 나오는 휠 사이즈 중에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되고, 이 차가 아직 뭐 나오려면 2023년도 거의 2024년도에 이르러야 나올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떤 회사에서 더 큰 휠을 부착해서 나올지는 아직 모르는 얘기죠. 아무튼 24인치가 껴져 나온다고 하고 기본형에는 18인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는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풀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총 견인할 수 있는 무게가 10,000파운드, 그러니까 대략 4,500kg 정도 됩니다. 상당히 무거운 무게까지 견인이 가능하고, 견인을 했을 때 이 차가 갈 수 있는 총 주행거리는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포드도 그러고 얘네도 그렇고 분명히 얘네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텐데 발표를 안 한 걸 보면 상당히 많이 주행거리가 줄어들 거라는 예상을 해보게 돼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온 그 WT 모델 같은 경우는 최고 2만 파운드까지, 그러니까 뭐 한 9,000km가 넘는 거죠. 그 정도까지 무게를 견인할 수 있는 기능으로도 나온다니까 그건 한번 기대해 볼 만해요. 왜냐면 아무리 그 힘센 우리가 생각하는 풀 사이즈 픽업 트럭 1톤짜리든 1톤 반짜리든 2만 파운드까지 견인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었거든요. 그 정도 하려면 거의 뭐 커머셜 포드 트럭을 하면은 뭐 F450, 550 이상으로 가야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일반 승용용 이런 픽업 트럭에도 전기 트럭인 장점을 살려서 견인 능력을 확 키운 그런 트럭으로도 나온다고 하니까 요거는 뭐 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 차 역시 그 Freedom Hands-Free라는 자율주행 장치가 들어가게 되는데 자율주행 이름이라고 붙이진 않죠. 그거는 이제 GM에서 말하기는 32만 킬로미터를 아무 문제 없이 주행을 했다. 미국 캐나다 땅에서요. 그래서 상당히 사용할 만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뭐 이거는 좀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포드 거하고 나중에 꼭 한번 비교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포드도 기본적으로 현재까지 나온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는 그다지 뭐 조금 나아졌지만 최근에 그 F150에 들어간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은 근데 아직도 그다지 그렇게 믿음이 갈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뭐 워낙 또 테슬라 것도 좋고 또 우리나라 차들 거 워낙 좋잖아요. 그런데 GM에서 만든 hands-free drive 기능, 결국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인데 이게 뭐 나쁘지 않다고 해요. 전문가들 얘기로는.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건 나오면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꼭 찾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는 실내 디자인을 기존 실버라도하고는 완전히 차별점 두 개 바꿨죠. 뭐 사실 실버라도 새로 나온 거하고 비교하자 보면은 2023년도 모델부터 실내 모양이 완전히 바뀐 모델로 실버라도도 출시가 될 텐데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단지 이제 이 차는 전기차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공간적인 이로움이 많잖아요. 그래서 콘솔 박스 밑에 부분이 상당히 깊어서 큰 짐을 넣을 수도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고, 그리고 계기판하고 센터 모니터 같은 경우 전부 뭐 역시 디지털로 되어 있고요. 센터 모니터는 17인치라고 하는데 이게 완전히 가로형으로 되어 있어서 비율 자체가 뭐 한 16대 9 비율의 모니터보다도 오히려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냥 길어만 보이지. 이것도 실제 나오면 느낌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일단 뭐 저도 영상이나 아니면 사진 자료로밖에 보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부분이 좀 그러네요. 이거 미국에서 런칭 행사 했는데 거기 가서 직접 본 사람들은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이거는 뭐 이 실버라도 EV뿐만 아니라 새로 나오는 실버라도 트럭에도 적용이 된 부분이라서 여러 가지로 기대가 돼요. 자, 그래서 이 차는 기본적으로 외형을 엔진이 달려있는 실버라도와 비교했을 때 사람이 탈 수 있는 캐빈은 full cabin, 그러니까 crew cab이죠. 그 캐빈만 적용이 되고 뒷자리가 좁거나 문이 두 개만 달려있는 그런 캐빈은 실버라도 EV에는 나오지 않고요. 전체적인 크기를 비교했을 때는 길이는 기존의 실버라도 여러 트럭과 비슷하게 출시가 돼요. 그러니까 캐빈이 짧으면 베드가 긴 걸로, 캐빈이 길면 베드가 살짝 짧은 걸로 해서 실버라도 EV의 베드 사이즈는 5feet 11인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180cm라고 보시면 돼요. 1m 80cm 정도. 그 정도의 베드 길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길이에요. 딱 베드 길이만 봤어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실버라도하고 비교를 했어도 그 길이에 대한 단점은 거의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는 일반 실버라도하고 비교해서 가장 큰 차이가 높이가 낮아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기 저항은 적을 수 있고요. 단지 좀 헤드룸이 낮을 수는 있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허머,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EV 허머도 마찬가지지만 예전에 허머 보면 밑에는 높고 천장은 낮아서 탔을 때 이 헤드룸이 상당히 낮아서 답답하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거든요. 그 느낌이 그대로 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옆모습의 외모를 보게 되면 이 C pillar 쪽이 이렇게 살짝 경사지면서 내려갔잖아요. 이게 그 예전에 아발란치라는 쉐브롤레에서 나오던 트럭이 있어요. 그 트럭의 모양 뭐 그대로 본딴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게 아발란치에도 나왔었고 그 당시에 에스컬레이드 트럭 EXT인가 할 거예요. 아마 차 트럭 이름이. 그 트럭에도 이 C pillar가 그런 모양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대부분 들어가 있는 전구는 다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rst 같은 경우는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 자리에 rst 마크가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다라는 건 추가적으로 크게 설명이 된 부분이 없어서 그냥 뭐 여러 가지 예상만 해보게 됩니다. 이 차는 참 360도 카메라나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아닐 수도 있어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GM에서는 좀 이렇게 빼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네 바퀴 다 독립 현가가 적용된 independent suspension system이죠. 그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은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반 가정용 120V 차지, 여기 북미 기준으로요. 그리고 레벨 2인 240V, 이거는 사실 한국 가정용하고 별 다를 바는 없죠. 240V charging 시스템도 사용할 수 있고 가정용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DC 차지, 그러니까 DC fast charge죠. Fast charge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쉐브롤레에서 말하기는 급속 충전기를 이용했을 때 10분 정도만 충전하면 최고 160km 정도까지의 거리를 갈 수 있는 배터리 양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표한 게 이 정도니까 이거보다 살짝 좀 적게 보면 되겠죠, 우리는. 그리고 이 차는 기본적으로 안전장치들이 기존의 GM차에 많이 적용하는 그런 안전장치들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자동 브레이킹 시스템이라든가 뭐 lane keeping한 시스템, auto high beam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안 들어가면 이상한 거죠. 돈 들여서 넣는 것도 아니고 기존에 다 개발돼서 이미 차에 다 적용하는 거니까. 네, 아무튼 이 정도의 발표를 했어요. 이게 이 리뷰를 하다 보면 물론 차를 보면서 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약간 관점에 따라서 여러분께 다르게 설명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걸 좀 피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뭐 지금은 풀옵션 모델로만 나와서 앞으로 추가되는 더 고급 옵션도 나올 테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 모델인 WT 모델이 어떻게 해서 나오겠다라는 것도 또 말이 없어서 오늘 여러분께 할 수 있는 말이 한 요 정도가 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실버라도 EV 트럭이 발표가 됐는데 얘네들이 알고 그랬는지 뭐 모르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뭐 발표 날 자체를 이미 미리 정해서 발표한 거지만 공교롭게도 포드 F150 라이트닝 트럭의 구체적인 라인업이 발표되자마자 이 트럭을 발표한 거 보면 좀 더 EV 트럭을 갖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을 좀 흔들어 놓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은 하게 되고요. 실버라도 EV를 더 사고 싶다. 근데 포드 F150 전기 트럭이 1년 반 정도 먼저 출시하잖아요. 올 봄부터 이제 배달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그럼 거의 한 1년, 1년 반 이상 먼저 나오는 거거든요. 전기 트럭을 확실히 사고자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딱 결심이 서신 분들, 특히 어떤 가격대를 사겠다라고 결심을 쓰신 분들은 포드 F150 라이트닝 샀다가 나중에 실버라도 나오면 그걸로 갈아타도 그렇게 많이 손해볼 것 같진 않아요. 최근에 이 자동차 마켓을 보면 이게 1년 반, 2년 있다 얘기라 제가 뭐 개런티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현 시장의 흐름을 보면 라이트닝 F150 사서 뭐 몇 달 타고 다니다가 나중에 실버라도 EV를 바꾸더라도 포드 트럭에 대한 감가상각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질 거예요. 지금 기준이에요. 지금 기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도 일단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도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욕심이 생기는 게 다른 부분이 아니라 베드 부분 때문에 그래요. 저렇게 긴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게 제가 이용하기엔 되게 좋은 거거든요. 욕심이 생기긴 하는데, 그래서 아까 사이트 들어가서 그 reserve를 한번 해볼까? 뭐 reserve 하는데 한 100불 정도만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까요. 해보려고 했더니 퍼스트 에디션은 이미 다 팔렸대요. 그리고 WT나 일반 rst 모델은 옵션을 선택할 수는 없어요. 일단 reserve, 그러니까 예약은 해놓을 수가 있는데 2024년도 봄 이때라니까 그냥 저는 이거는 예약 안 하고 그때 stock으로 나온 차 있으면 dealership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반 손님이 예약해 놓은 차도 나오지만 그 중간중간에 dealership이 주문해 놓은 stock 차들도 와요. 내가 원하는 옵션 조금만 포기하면 그 stock 차를 잡아도 되는 거니까 제가 브롱코 산 것처럼요. 그렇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보고 살려고요. 일단 포드 라이트닝이 먼저 올 거니까 그거 한번 타보고 아, 전기 트럭 괜찮다 싶으면 실버라도 EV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상황 같은 거를 넣어서 말씀드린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 아무튼 이제 곧 full size 픽업 트럭이에요. 반톤짜리 0.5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full size 픽업 트럭을 전기 트럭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붐이 몇 년 안에 크게 일으면서 기존의 픽업 트럭을 만들었던 회사들이 또 한 번 다시 제2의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뭐 머지않아 올 거라고 보입니다. 벌써 실버라도 나왔으니까 램만 나오면 기존의 자동차 회사가 갖고 있던 3사 거기에 토요타, 니산 들어가고 그리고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하고 리비안에서 만든 전기 트럭이 쏟아져 나오게 되면 정말 본격적인 전기 트럭의 경쟁 시대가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실버라도 EV를 보면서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리비안에서 만든 R1T인가요? 트럭 이름이? 그게 지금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직 제 주변에 받았다는 얘기는 들은 사람은 없는데 누군가 받아서 아니면 길거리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어느 정도 느낌일지. 실제 영상으로 보는 것도 많이 다르니까요. 근데 리비안 픽업 트럭은 좀 더 모험심이 강하거나 궁금한 사람들이 선택을 많이 해서 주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시작가가 미국 기준으로 거의 뭐 7만 불 가까이 하기 때문에 싼 트럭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경제력도 있고 그리고 트럭에 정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다 주문을 해서 샀을 텐데 빨리 실차 리뷰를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캐나다는 아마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미국보다는. 그리고 사이버 트럭은 도대체 언제 나와요? 계속 연기하는데. 그 이외로 실제로 실물을 보면 트럭이 많이 크다고 하니까 여러모로 궁금해요. 어느 정도의 느낌일지. 미국에 계신 분들, 특히 캘리포니아 쪽에 계신 분들은 돌아다니는 거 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부럽습니다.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 네. 그거 언제 나오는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회사들끼리 경쟁해서 좋은 물건이 나온다는 건 우리 소비자로선 마땅히 환영해야 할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지금 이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는 First Edition이 2023년 가을에 나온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예약할 수 있는 거는 2024년도 봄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도 2년이 지난 후에요, 지금으로부터. 왜 이렇게 서둘러서 발표하고 차를 팔려고 할까요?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문제는 분명히 있어요. 물론 지금 예약한다고 해도 100불 내놓고 차가 언제든지 뭐 취소가 가능하다고 얘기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왜 그렇게 굳이 2년 안에 나오지도 않을 차. 사실 2년이면 페이스리프트 하기엔 충분히 가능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GM이 지금 사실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 여러모로. 특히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뭔가 투자 유치를 위해서 차를 이렇게 개발하고 있고 이렇게 인기가 좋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 좀 선행돼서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왜냐면 차에 대한 내용이 대략적인 내용만 있고요. 근데 그 대략적인 내용 자체도 실버라도 것에 국한된 부분 말고 배터리 시스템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거는 허머 EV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들 정도로 실버라도만의 느낌은 없는 걸로 이렇게 느껴지고, 나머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베드의 기능성 있는 부분, 그 정도 말고는 특별히 뭔가 아직까지는 우리한테 와닿는 건 없죠. 그래요. 뭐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떤 라인업이 있고 이런 것들을 말하지 않은 채 이 정도로 해서 이제 2년 안에 나오지도 않을 차를 판다는 건 그런 기대감으로 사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저는 사실은 조금 와닿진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새 차가 잘 만들어지지 못하는 시대에 무조건 발표부터 먼저 하는 그동안은 없었던 마케팅 방법이 최근에는 많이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소비자는 기대는 많이 하는데 기대만 하고 이런 게 있었었구나 하고 잊고 살면 언젠가는 차가 만들어서 직접 돌아다니는 걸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테슬라가 이런 걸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에. 그런데 모델 3, 모델 Y까지는 그래도 좌충우돌 어느 정도 delay 되고 이런 건 있었지만 사이버트럭부터는 좀 더 많이 늦어지는 게 아닌가, 체감적으로요. 네, 체감적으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하나 하고 싶은 말은 이 충전할 수 있는 차에 있는 포트, 이렇게 실버라도처럼 한쪽에 이렇게 뒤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거는 앞쪽에 그 포트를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사실 크게 드는 비용은 아니에요. 생각만 하면 충분히 가능하고 자리도 충분히 쉽게 찾을 수 있고 한 부분인데 왜 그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한쪽에 치우치면, 특히 뒤쪽에 치우치면 보통 충전 장치들이 벽 쪽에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후진 주차를 해야 되고, 그런 공간을 후진 주차를 하면서 차가 많이 밀리는 곳에는 어쩔 수 없는 교통체증이 순간적으로 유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굳이 왜 뒤쪽에만 치우쳐서 만들어냈냐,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고, 제발 전기차 만들 때 충전 포트는 휘발유차가 아니잖아요. 주유소 가서 전후 좌우 상관없이 아주 편하게 주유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그렇다면 차에 충전 포트를 하나 더 만들어서 운전자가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사용했으면 좋겠고, 이게 뭐 어떤 문제로 발생이 되냐면, 그러니까 테슬라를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테슬라 차가 대부분 뒤쪽에 많이 이렇게 한쪽에 치우쳐 있잖아요. 근데 테슬라 충전소는 대부분 좀 이렇게 한적한 곳에 많이 만들긴 했어요. 그래도 뭔가 복잡한 곳에 있는 테슬라 충전소는 있어요. 근데 거기에 만약에 들어가서 주차를 하려고 하잖아요. 더군다나 평소에는 이렇게 콘 같은 거 하나 세워놓고 다른 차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아놔서 테슬라 운전자가 직접 충전하려면 내려가지고 그 콘 치우고 후진 주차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그 쇼핑센터나 이런 데 중간에 차들 지나가는 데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테슬라가 테슬라 운전자 욕을 먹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장치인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뭐 테슬라 운전자를 욕할 건 아니죠. 테슬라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되는 상황인데, 테슬라만 얘기해서 좀 안 됐는데 지금 실버라도 EV 같은 경우도 완전 트렁크 뒤쪽으로 가 있잖아요. 어떤 차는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 와 있고, 근데 그나마 라디에이터 그릴 쪽은 괜찮은 게요, 사람이 주차할 때 앞으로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요. 좀 이렇게 하지 말자고요. 제가 이렇게 작은 유튜브 채널에서 말해봐야 자동차 회사에서 움직일 건 아니지만 우리들이 분명히 얘기할 필요는 있어요. 자동차 충전 포트 하나 말고 두 개는 만들어 달라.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뭐 불만사항은 아니고요. 실버라도 EV는 출시 초기에 trail boss라는 라인업을 형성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Trail Boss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off-roading 기반이 가능하게 만든 트럭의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료를 있는 실버라도에도 Trail Boss라는 게 붙어 있으면 아, 이건 off-roading 기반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버라도 EV의 Trail Boss는 뭐 예상하기로는 지상고도 높이고, 근데 그게 그냥 높이기만 한 게 아니라 air ride 서스펜션을 적용을 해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게 이렇게 한다고 하고, 특별한 off-roading 타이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뭐 여러 가지 locking 시스템이라든가 sway bar disconnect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저런 그 off-roading에 필요한 기능들이 첨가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근데 이것도 말로만 그랬어요. 사진만 보여주고 이 차에 어떤 기능이 정말로 추가된다라는 걸 전혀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또 이것도 기대만 해봐야 되는 거죠. 아무튼 자, 오늘은 실버라도 EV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실버라도 EV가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추가가 된다고 하면 포드 F150 라이트닝하고 비교를 해보고 어떤 게 우리 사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알맞는 건가라는 거를 각자 한번 느껴보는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